자, A 학교 학생 5명, B가 2명, 7명이 있고 밑에 보니까 그림의 의자도 7개가 있어. 그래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앉을 때 이제 B학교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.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 많이 했던 거지, 얘들아. 너희가 이제 5명을 먼저 배열하는 거야. 원탁에다가 A 5명을 먼저 배열을 할게. 그럼 너희가 이제 원순열 5명이니까 원래 5팩인데 원이니까 5번 겹치지. 그래서 5팩 나누기 5. 이렇게 A를 먼저 배열하신 후에, 자, B 학생은 너희가 A와 A의 사이사이에 몇 자리가 나오니 얘들아? 5자리가 나와. 그리고 이미 원탁에는 A 학교 학생 5명이 배열된 뒤니까 B가 배열될 땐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지. 그래서 초록색으로 체크 표시된 5자리 중에 2자리 골라서 이제 배열이 된다. 그럼 24 이렇게 될 것이고 5P네 얘들아. 이제 20 되니까 480. 정답은 5번 이렇게 나오고.